아직 보이지 않는 X. 빛보다 빠른 베이블레이드가 극강의 재미를 선사한다. 너의 손이 닿는 곳은 빛인가 어둠인가? 너의 손에 거머쥔 건 승리인가 절망인가? 이제 X가 모습을 드러낸다.
좋아!
전성류, 제2검, 유성검! 전체 흐름을 읽질 못하네. 제 발로 표적이 되려고 하면 어쩌냐고. 천성류, 제1검, 성운검! 이것까지 백연승 맞지? 익스트림 대시만 노리는 거 다 보이거든. 약할수록 화려한 기술에 의존하지.
뭐 하는 거야? 남 연습하는데 끼어들어서.
나다운도 없고 가면 X도 없으니까 대신 연습 상대 해주는 거잖아. 같은 팀원으로서 말이야.
우리가 언제 같은 팀이 됐는데?
트리플 배틀 때 같이 싸웠던 거 잊었어?
그거야!
불만 있으면 베이로 말하라고, 삐죽머리.
그러려고 했거든? 응, 너도 빨리 준비해!
네네, 열정만큼은 1등이네.
간다! 시작의 날개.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람님 연습 상대가 돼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뭐, 내용은 엉망이었지만요.
응? 맛있다! 임비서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은성님이 가져오셨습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기뻐하고 계십니다.
재워주신 보답이니 신경 쓰지 마세요.
말은 잘한다니까. 뭘 봐?
왜지? 왜 가면 X하고 나다운이 너하고 한 팀이 된 거야?
뭐? 그게 어때서?
너하고 그 애들하고 실력 차가 너무 나잖아. 솔직히 말해서 네가 팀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 왜지? 일단 패스. 그보다도 어떻게 베이를 계속할 수가 있지?
뭐?
프로가 되고 나서 지고 또 지고 계속 졌잖아. 아까도 그래. 그만큼 졌으면 하기 싫은 게 보통 아니야? 어떻게 계속할 수가 있지? 왜 안 그만둬?
너하고 상관없잖아.
그럼 베이는 왜 시작했는데? 계기 정도는 그냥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건 네가 알아서 뭐 하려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 너에 대해 알고 싶어서 그래. 컵케이크 맛있었지?
계기는...
진짜 이긴 줄 알았는데.
바람이 홈런만 아니었어도.
Oh yeah! 어?
이런 기분으로 시험을 봐야 돼.
나하고 바람이 상관없지만 넌 이러면 꼭 망치더라.
타로는 그렇다 치고 바람인 뭐냐? 이상하잖아. 맨날 100점이 말이 되냐고.
강바람!
어?
내일 축구 시합 있는데 너도 같이 할 수 있어?
아, 미안. 내일은 안 돼.
월간 로로로 나오는 날이라서 그래?
그날은 안 되지.
이번 달 신작이 베이블레이드 만화라던데? 어떤 만화일지 궁금하지 않냐? 어? 바람아?
응? 오늘은 전학생이래. 이름이 오나래였나?
그냥 내버려두는 게 나을걸. 말 시켜도 대답 안 하는 거 보면 어울리기 싫은 것 같아.
아, 잠깐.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았다고? 말 지어내는데 선수네.
지어낸 거 아니야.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리자면 바람님은 다방면으로 재능이 많으십니다. 특히 초밥 만드는 실력은 초일류시죠.
갈수록 더 모르겠네.
아무튼
우리 아까 그거 보러 갈래? 좋아, 가자.
안녕. 난 강바람. 잘 부탁해, 나래야.
잘 부탁해, 강바람.
아, 그런데 너 혹시 뭐 좋아하는 거 있어?
좋아하는 거?
아니, 축구 같은 건 같이 할 수 있잖아. 아니면 그림 그리기는 어때? 나 엄청 잘 그리는데. 그것도 아니면
나...
어? <laughs> 갑자기 물어봐서 당황했구나. 미안. 나도 이것저것 다 해보고 있긴 한데 뭔가 느낌이 딱 오는 게 없다니까.
이것저것 너무 많이 해서 그래.
맞아, 야구 하나만 해야지.
아니, 연극이지. 연극만 하자.
이 녀석들 말은 신경 쓰지 말고, 나래야. 아직 하고 싶은 걸 찾지 못했으면 우리하고 이것저것 해보자. <laughs>
응.
포위됐다.
잘했어, 바람아!
바람아!
뛰어!
간다!
골이다!
잘했어.
<laughs>